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림같은 바다조망, 앞마당에서 낚시도 가능하고 힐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땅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앞마당에서 낚시까지 가능하고 앞에 바로 선착장까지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1439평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땅, 지금 앞에 보이시는 주택이 하나 있는데 조그마한 주택, 저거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선착장 바로 앞에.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고현면 차면리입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지만은 또 위쪽에는 평지도 있고, 지금 보시는 펑퍼짐하게 있는 위쪽에 경사도 거의 없는 그런 곳이고, 입구 쪽은 좀 경사도가 있습니다. 현장 들어가는 입구 거북선 모형도 있고, 이리 있는 바다 조망이 바닷빛 색깔도 너무 멋지고, 저희들이 갔을 때에 참 추웠는데 정말 포근한 느낌까지 들어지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쭉 가면서 제가 바다 조망하고 또 주변 환경하고 이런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땅입니다. 이 땅이 앞에는 배들도 있고 선착장도 있고 저 선착장 앞에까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섬은 별도로 되어 있고, 차를 타고 들어가면서 쭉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왼쪽에는 바닷가 선착장이 있고, 오른쪽에는 뭐 임야도 있고 밭도 있고 그렇게 섞여져 있는 그런 곳이고, 전기는 바로 앞에까지 있었습니다. 전기는 바로 앞에까지 있고, 우리 땅은 선착장 바로 앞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중턱까지 가는 그런 곳이고, 차를 타고 가면서 찍은 동영상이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 하시고 나중에 또 내려가지고 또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경계점을 보시면 지금 여기 오른쪽에 나머지 소나무 하나 보이시는데 그쪽 소나무부터 시작해 가지고 앞에 선착장 앞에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1439평 현장 바로 앞에서 찍은 동영상. 이게 앞에 보면 무허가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주택이 무허가, 지금 보시는 선착장 바로 앞에서 낚시하는 분들도 있고, 낚시가 물어보니까 낚시가 참 잘 된답니다. 이곳에서는. 보시면 낚시하는 이곳에서 그 위에 바로 보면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집이 한 채 있는 이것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포함되어 있고, 이곳은 무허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현재 마을 수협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소유권은 지금 현재 소개하시는 우리 사장님한테 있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그 안쪽을 뭐 사용하실려 그러면 수리는 많이 필요하겠지만은도 필요하지만은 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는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고, 또 사용한 지 안 한 지가 좀 오래되어 가지고 수도는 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또 연결은 되어 있습니다. 연결은 되어 있고, 이 바로 앞에 옛날에 방으로 사용했던 부분은 좀 수리를 하셔가지고 멋지게 꾸미도 괜찮고, 거주하는 목적이라는 보다는 그냥 오셔서 힐링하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안쪽으로 다 들어가 가지고 제가 다 살펴보고 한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 바로 수리하시면 방에서 바로 바다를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여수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안쪽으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조망은 정말 저희들이 갔을 때에 정말 멋진 바다 조망. 지금 안으로 들어가면 지금 현재 뭐 예전에 부엌으로 사용했던 부분입니다. 수도도 있고 이래 하지만은 또 지금 이제 수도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주인도 잘 모르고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했던 부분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그냥 오셔가지고 수리해가지고 진짜 힐링하는 공간으로 사용하면 창도 넓게 하고 해가지고 그러면 정말 멋지겠다 싶습니다. 이곳에서 돌아가지고 위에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아까 선착장에서 조금 돌아 나와 가지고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이 길을 따라 가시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 뭐 거리라 해가지고 이 길을 따라 조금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꺾입니다. 차량 다 진입 가능합니다. 차량 다 진입 가능하고, 예전에 이곳이 초소가 있었는 것 같더라고요. 초소가 있어 가지고 보시면 보초를 섰는 그런 공간들도 군데군데 있었습니다. 근데 참 단점이 국립공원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뭐 국립공원 아니라도 아까 주택 같은 경우는 무어가지만은도 수리해서 살 수 있는 공간이고, 국립공원 안에 들어가 있다는 그 단점 때문에 실제로 벌써 팔렸을 만한 물건인데 아직 매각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매도 금액은 소유주께서 꼭 3억 5천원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땅 1439평 3억 5천원 꼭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 뭐 이게 국립공원만 아니면 평당 한 50만원은 무난하게 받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 50만원 하면 거의 한 7, 8억 가까이 되는데, 지금 이 보시는 화면이, 지금 둘러보시는 왼손편은 아닙니다. 왼손편은 아니고 오른쪽 편에 있는 밭이 지금 현재 이 소유주의 밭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밭이 소유주의 밭이고, 지금 보시는 이 밭이 현재 소유주의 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분들께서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짓고 계시고 소유주께서는 포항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사람 한 분이 보이는데 그 앞까지가 전신주 보이는 거기까지가 경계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부분이 경계점이고, 뭐 예전에 이리 보면 뭐 이 지역 이런 지역 아니면 거의 한 60만원 70만원 갑니다. 이 지역이 바다 조망이 좋은 곳은. 그런데 국립공원이라는 그 단점 때문에 금액이 너무 내려와 있습니다. 3억 5천만원, 1439평에. 뭐 다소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겠지만은도 소유주께서는 꼭 그렇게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남도 남해군 고현면 차면리입니다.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차면리 산 2-3번지라고 있습니다. 산 2-3번지가 480평 가까이 됩니다. 이 부분은 매매를 하시게 되면 소유주께서 공짜로 드린다고 합니다. 포함해가지고 매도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조망이 정말 멋진 그런 곳입니다. 뭐 경계측량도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들이 경계측량이 아닐 것 같은 생각이 들어집니다. 매도금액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자연환경 보존지역입니다. 전신주 들어와 있습니다. 물도 옆에 있고 도로도 잘 접해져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